여러분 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좀 더 개인적으로 직접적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지금 야구장 메이크업과 40mm 봉고데기 하는 법을 찍고 돌아왔는데요. 우선 최근에 저희 채널에 협찬 영상이 많았던 점에 대해서는 조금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되게 사실 저도 교생 실습을 하면서 제 영상을 얼른 찍어서 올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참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간도 많이 없었고 저도 사실 막 새벽 5시에 일어나서 12시, 1시에 잠들면서 너무 몸과 마음이 좀 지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협찬 영상은 사실 어떻게든 찍어 놓은 거니까 올려야 돼서 올렸지만 저도 어떻게 밸런스를 맞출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일이 좀 터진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속상해요. 그래서 저 믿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조금 실망을 드린 것 같아서 앞으로는 제가 정말 협찬 영상은 진짜 하나, 정말 두 개, 정말 최소로 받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었던 이 일을 계속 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김하늘 앞머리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지금 뭐 뷰가 20만 뷰가 넘었죠. 20만 뷰가 넘으면서 이 일에 되게 보람을 느끼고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도움을 받고 조금 더 예뻐지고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보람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안 그런 것 같지만 <laughs> 댓글을 다 하나씩 다 읽어봐요. 띵동 뜨면 다 읽어봐요, 정말로. 그럴 정도로 여러분들이 주시는 코멘트에 정말 관심이 많고 제가 비록 그 답변에 일일이 답변을 다 못 드리고 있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것에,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것에 정말 의미를 두는 사람이고요. 아무래도 협찬 같은 경우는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 일을 직업으로 택했어요, 여러분. 회사를 가지 않기로 선택을 했고 뭐 고시나 그런 것도 보지 않기로 했고 이 일을 직업으로 택하면서 저로서도 어느 정도 화장품을 구입하고 분석하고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자본이 필요했고 그 자본을 얻기 위해서는 사실 협찬을 받으면서 긍정적인 브랜드와 긍정적인 관계를 이어가는 게 뷰티 크리에이터로서도 좋더라고요. 어느 정도 수준까지 제가 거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이번 달에는 조금 잘못한 점이 맞지만 피해갈 수만은 없는 그런 독이 든 성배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생각해보면 약간 조금 경솔했던 것 같아요. 좀 브랜드들과 소통하는 면도 매우 매우 중요하고 지금 앞으로도 그런 소통을 뭐 아예 안 하겠다 이런 말은 아니지만 사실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저한테는 힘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뭐 돈 얼마 받는 것보다 사실 저는 댓글이 얼마나 많이 달리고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얼마나 많이 공유되고 얼마나 진짜 감사해요 라는 댓글이 얼마나 많이 달리고 그런 거에 저는 더 힘을 얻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영상을 더 찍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 진심을 조금이나마 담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고 아마 이 진심이 완벽히 전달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영상 많이 많이 꽉꽉 교생실습도 끝나서 꽉꽉 채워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앞으로 영상에서 또 더 자주, 더욱더 자주 뵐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